안녕하십니까. Tesla Insight입니다. 테슬라 주가가 지난 한 주간 인상적인 상승세를 보이며 마무리했습니다. 특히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에는 거의 십 퍼센트 급등하며 십일월 이후 최고의 한 주를 기록했는데요. 오늘 저희는 사월 이십오일 늦은 시간부터 이십육일 사이에 새롭게 발표된 소식들과 이것이 테슬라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집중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금요일 주가 급등의 가장 큰 원동력 중 하나는 미국 정부의 발표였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교통부가 사월 이십오일 자율주행 자동차 관련 규제를 일부 완화하겠다고 발표한 것인데요. 특히 주목할 부분은 테슬라가 현재 사용하는 레벨 이 부분 자율주행 시스템에 대한 충돌 보고 요건 완화입니다. 구체적으로 특정 종류의 비치명적 충돌 사고 보고 의무를 레벨 이 시스템 차량에 한해 면제해 주기로 했습니다. 이는 테슬라에게 상당한 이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텔레메트리 인사이트의 샘 아부엘사미드 애널리스트는 이 조치로 테슬라가 보고해야 할 충돌 건수가 크게 줄어들 것이라고 분석했고, 웨드부시 증권의 댄 아이브스 애널리스트는 웨이모 같은 경쟁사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예외라며 테슬라에게는 승리, 웨이모에게는 손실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 규제 완화 소식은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및 로보택시 사업 계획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머스크의 경영 복귀 선언에 따른 심리적 효과를 넘어 실질적인 사업 환경 개선으로 인식되었기 때문입니다. 앞서 실적 발표 직후 머스크가 테슬라 경영에 더 집중하겠다고 밝히면서 주가가 반등했지만 금요일의 추가적인 큰 폭 상승은 이 규제 변화가 시장에서 구체적인 호재로 받아들여졌음을 시사합니다. 물론 이것이 실제 FSD 성능 향상이나 웨이모 대비 기술적 우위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보고되는 안전지표 개선에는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규제 호재와 머스크의 경영 집중 약속이 맞물리면서 애널리스트들은 단기적인 주가 상승 동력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펀더멘털에 대한 우려와 높은 valuation에 대한 지적도 여전합니다. 야후 파이낸스에 따르면 사월 이십육일 기준 애널리스트들의 평균 투자 의견은 보유이며 목표 주가 범위는 백십오 달러에서 사백육십오 달러까지 매우 넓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제이피모건 체이스 데이터에 따르면 주가가 급등하는 동안 개인 투자자들은 차익 실현에 나서며 십이 일간의 순매수 행진을 멈췄다는 것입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 사이에서도 단기 급등에 대한 경계심과 장기 전망에 대한 엇갈린 시각이 공존함을 보여줍니다. 테슬라는 이 분기 판매량 증진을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오일 북미 지역에서 완전 자율주행 기능 이전 프로그램을 다시 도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이전과 달리 종료 기한이 명시되지 않았으며 기존 FSD 구매 고객이 신차를 구매할 경우 에프에스디를 새 차로 옮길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신형 모델 S, X, Y 및 사이버트럭 구매 시 적용되며 파운데이션 시리즈 사이버트럭 등 에프에스디가 이미 포함된 일부 모델은 제외됩니다. FSD 이전 자격 요건과 제외 조건 등 자세한 내용은 테슬라 공식 웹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미국 초기 모델 Y 소유주에게는 신형 모델 Y 구매 시 이천 달러의 로열티 할인을 제공하는 등 추가적인 판매 촉진책도 함께 내놓았습니다.
이러한 공격적인 프로모션은 부진했던 일 분기 실적과 강력한 경쟁사인 비와이디의 호실적 발표 직후에 나온 것으로 테슬라가 이 분기 판매량 반등에 얼마나 집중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FSD 기술에 대한 비판적 시각도 존재합니다. 웨이모 창업자 존 크래프칙은 사월 이십오일 테슬라가 지난 십 년간 웨이모와 경쟁하려 했지만 완전히 실패했다고 평가하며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 완성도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경쟁 환경을 살펴보면 중국의 비와이디가 무서운 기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와이디는 사월 이십오일 발표한 일 분기 실적에서 순이익이 십삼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두 배 증가했으며 매출 역시 이백삼십오억 달러로 삼십육 퍼센트 성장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일 분기 순수 전기차 판매량에서도 테슬라를 다시 한번 앞질렀습니다. 비와이디는 하이브리드를 포함해 일 분기에 약 백만 대의 차량을 판매하며 테슬라와의 격차를 더욱 벌렸습니다. 이는 비와이디의 강력한 수직 계열화, 가격 경쟁력, 그리고 빠른 기술 혁신 역량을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한편 일론 머스크 관련 소식도 이어졌습니다. 시장은 여전히 머스크가 테슬라 경영에 다시 집중하겠다는 약속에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행보는 여전히 다각적입니다. 사월 이십육일 머스크의 또 다른 인공지능 기업인 엑스에이아이 홀딩스가 약 이백억 달러 규모의 대규모 신규 투자 유치를 추진 중이며 기업 가치가 천이백억 달러 이상으로 평가될 수 있다는 소식이 블룸버그 등을 통해 보도되었습니다. 이 자금의 일부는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며 발생한 부채 상환에 사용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머스크가 테슬라에 집중하겠다고 약속한 와중에도 그의 에이아이 관련 야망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여전히 그의 관심과 자원이 여러 곳에 분산되어 있음을 시사합니다. 머스크의 경영 복귀 약속 직후 나온 이 소식은 그의 우선순위에 대한 지속적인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또한 머스크는 사월 이십육일 올해 안에 테슬라 차량이 공장에서 고객 집까지 스스로 운전해서 배송될 것이라는 힌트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는 자율주행 기술에 대한 그의 변함없는 자신감을 보여주는 발언이지만 구체적인 실현 가능성과 시기에 대해서는 여전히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사이버트럭과 관련해서는 판매 부진과 재고 누적에 대한 분석이 사월 이십육일에도 제기되었습니다. 일부 보도에서는 테슬라가 사이버트럭의 이미지를 미래지향적인 모습에서 좀 더 실용적인 일꾼 트럭으로 바꾸려는 마케팅 전략 변화를 시도하고 있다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사이버트럭 판매를 촉진하고 앞서 언급한 이 분기 판매량 증진 노력과도 연결되는 맥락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사이버트럭의 판매 부진은 테슬라가 사월 이십오일 발표한 FSD 이전 프로그램과 같은 전반적인 판매 촉진책의 시급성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정리하자면 지난 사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은 테슬라에게 긍정적인 소식과 함께 풀어야 할 과제들이 공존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자율주행 관련 규제 완화 기대감, FSD 이전 프로그램 재개, 그리고 머스크의 경영 복귀 의지는 분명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하지만 치열해지는 경쟁 환경, 특히 비와이디의 약진과 지속되는 펀더멘털 및 valuation에 대한 우려는 테슬라가 앞으로 헤쳐나가야 할 도전 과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자율주행과 로보틱스라는 미래 비전을 향해 꾸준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 확인된 긍정적인 모멘텀들이 앞으로 테슬라가 혁신을 통해 이러한 도전들을 극복하고 지속적인 성장을 이뤄낼 것이라는 기대를 갖게 합니다. 테슬라의 미래를 계속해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Tesla Insight 시청자 여러분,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자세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